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들은 자신의 그 죽은 육신을 열심히 채찍질하면서 그 육신의 열매를 근거로 하여 먼 훗날에 그 부활을 막연히 기대하고 있죠. 주님은 그러한 이들을 향해서 니들이 성경을 몰라도 참 너무 모른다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각색한 게 아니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니들이 성경을 몰라도 정말 모르는구나 이렇게 얘기했다니까요. 한번 보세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을 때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후세를 세울지니라 하셨나이다. 이게 형사 취수제죠. 율법입니다. 형이 후손이 없이 죽으면 형의 아내가 동생에게 시집가야 돼요. 동생이 그 형의 아내를 아내로 맞아야 돼요. 그냥 또 없, 없이 죽었어? 그럼 셋째한테 가야 돼. 그거는 하나님은 당신의 자손을 반드시 생산해내고야 만다라는 그 내용을 담아준 거지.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다고 하나님이 율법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겠습니까? 근데 그 율법을 들고 온 거예요. 주님에게. 우리 중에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 장가들었다가 죽어 후사가 없으므로 그의 아내를 그 동생에게 끼쳐두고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다 죽었대요. 참, 이 여자는 무슨 팔자야. 칠형제. <laughs> 그런즉 저희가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 일곱 중에 네 아내가 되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정말 알지 못하는 거로 오해하는구나. 그걸 부활이라고 하니? 바보들아. 그렇게 살아나는 걸 부활이라 그래? 생명이라는 건 그렇게 나중에 그렇게 살아나는 게 아니야. 아니 진짜 그런 거라면 거기에 이 땅에서 살던 그 사람이 거기서 또 기다리고 있다면 안 가고 싶은 사람 많죠? <laughs> 솔직히. 난 너무 가고 싶어. <laughs> 삼십 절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그런 장가 그런 시집 이야기하는 거 아니잖아. 율법이 하는 장가 시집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장가와 시집은 뭐예요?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렸는데 하나님이라는 남편과 우리 신부인 우리의 연합이죠. 근데 어떻게 연합이 돼요? 그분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 안으로 자칼로 들어와서 사람이 되는 게 혼인잔치잖아요. 그게 시집이고 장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죽은 자의 부활을 의논할진대. 그게 네크로스, 죽은 자의 부활이라는 거야. 그게, 그게 진짜 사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놈들이 죽은 자야. 그들이 생각하는 부활이 그런 거야. 이런 말이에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이 그 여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의 진짜 남편은 몇 번째 남편이에요? 이것도 의문이에요. <laughs> 나쁜 질문. 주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가셔서 그 우물가는 항상 성경이 언약의 상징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신부들을 만나요. 언약의 후손은 리브가도 그랬고 신랑이 가는 거예요. 가는데 신부를 맞으러 가는데 이게 아주 개차반이네. 남편을 데려오라 그랬더니 다섯이 있었대요. 자기가. 다 상징이에요. 다섯 남편이라는 건 우리에게 곡해되어진 다섯이라는 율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섯은 네 남편 아니지 당연히. 그죠? 우리 남편이 아니죠. <clears throat> 내 밖에 있는 율법이 어떻게 내 안에 들어와서 내 남편이 돼요? 율법은 남편이 될 수 없어요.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고 하냐면 지금 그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다. 이거는 그 우물가에, 우물가에 신랑으로 와 있는 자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섯 번째 남편이네요. 그죠? 제가 그 다섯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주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나도 지금 십자가를 지고 죽기 이전에 예수이기 때문에 네 안에 그리스도의 영으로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들어가야 내 남편 되는 거니까. 아니, 남편이 되는 거니까 자기가. 그래야 연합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면 여섯 번째 남편도 아니네. 그러면 그분은, 그 남편은 어떤 신랑을 소개하러 온 분이에요? 일곱 번째 오순절날 칠칠이 사십구 오순절날 오실 희년에 오실 그 일곱 번째 일곱으로 완성된 칠이라는 그 남편을 소개하러 오신 분이에요. 남편은 이런 거다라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 그 성령, 그것이 너희의 남편이야. 칠이라는 남편이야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 남편이 너희 안에 들어오면 그가 그 남편과 혼인한 자가 되는 거고 그를 산자라 그래. 근데 첫째가 뭐고 어쩌고 둘째가 어쩌고 셋째가 어째? 성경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구나 그러는 거예요. 어떤 남편을 이야기하는 거냐. 그러니까 부활, 진짜 부활이라는 건 그 진리를 여러분 마음 안에 갖고 있으면 그걸 계시록에서 첫 번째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부활이 없이 두 번째 부활에 당도할 수 없어요.
절대로. 그러면서 주님께서 그 하나님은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야. 네크로스의 하나님이 아니야. 그러면서 산자들의 하나님이라고 그러면서 예를 뭐로 드냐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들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이 당시부터 따져도 이천 년 전 사람들입니다. 죽은 사람들이죠. 근데 그들을 살았다고 그래요. 어떻게 살았다라고 하는 거죠? 산다는 건 다른 방법으로 사는 거라는 거예요. 산다라는 건 다른 이야기라는 거예요. 니들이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그걸 설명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셉은 심통나게 응? 하려면 다 들어주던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아브람이 뭐죠? 위대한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위대한 아버지라는 건 저기에 계신 내 섬김의 대상으로의 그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이름을 가진 이에게 가서 그의 이름을 고쳐줘요. 어떻게? 아브라함, 열국의 아비. 그 아버지는 당신의 택한 백성들, 그 나라 안에 들어가 계신 그 아버지인 거야. 이를 가르쳐주죠. 이삭으로 하여금 약속의 자손, 그 아들들은 약속으로 되는 거야. 율법, 하갈로 되는 거 아니야. 이스마엘로 되는 거 아니야를 가르쳐줘요. 그리고 야곱, 야곱을 통하여는 그렇게 너희가 약속의 자손이 되면 그 하나님의 그 언약, 그 언약의 지팡이죠. 그게 라메드가 지팡이, 하나님이라는 지팡이, 그 말씀 진리라는 지팡이, 그것과 하나가 되어 걷지 않으면 걸을 수도 없는 존재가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산자란다. 하나님 절대 의존적 존재. 그게 신랑인 거야 라고 가르쳐 주면 그걸 온전히 이해한 넷의 사람이 나오는데 그걸 요셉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인 거예요. 그분은요. 이걸 올바로 이해하면 그걸 산 거라 그래 라고 이야기하는 거란 말입니다. 근데 어떤 부활을 기다리느냐 이런 말이에요.